어? 큰일 났다. 아, 이 키가 키가 밑으로 떨어졌네요. 아, 붙어있는 게 아니라 그냥 빠지는 거네. 안녕하세요, 장푸채널의 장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쪽 이쪽에 보이는 카울 부분, 카울 부분에 방음 처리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볼 예정입니다. 손으로 핸드폰을 들고 촬영하기가 어려워서 사진 촬영을 중간중간 하고 그 사진을 토대로 작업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한 영상으로 찍긴 할 텐데, 먼저 이쪽 커버, 이게 볼트 풀어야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빼놓고, 그리고 이쪽 부분에 플라스틱 커버도 다 풀어내야 되겠죠? 어, 이쪽 커버는 보니까 요런 키를 영상 이렇게 누르던데, 이렇게 누르고 있나요? 고무도 다 뺐습니다. 꽃이 피려고, 봄을 맞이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큰일 났다. 아, 이 키가 키가 밑으로 떨어졌네요. 아, 붙어있는 게 아니라 그냥 빠지는 거네. 이런 키를 다 빼놓고, 아, 저거 하나 어떡하지? 아, 모르겠어요. 어딘가에 떨어졌다. 키를 하나 잃어버렸는데 나중에 이게 지금 이걸 빼려고 보니까 역시나 와이퍼를 먼저 빼야 분리가 될 것 같습니다. 와이퍼를 빼기 전에 보시면 요즘은 이렇게 이쪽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와이퍼의 위치가 어, 한 이 정도쯤에 올 것이다 라는 표시가 되어 있고, 이쪽도 보면 보이나요? 이렇게 잘 안 보이죠? 이게 표시가 되어 있어서 이걸 기준으로 어느 정도 돼 있는지만 확인하고 음, 와이퍼를 빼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공구는 십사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의 복스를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라쳇이 힘을 못 받을까봐 손으로 하는데 잘 풀리네요.
자, 와이퍼가 빠진 부분이고, 이제 어, 왜 안 빠지지? 와이퍼가 여기는 워셔액 노즐도 그냥 당기면 빠질 것 같은데 이렇게 빼줍니다. 이제 카울을 빼볼게요. 딴 데 또 고정된 게 있나? 그냥 빼는 것 같던데 안 빠지네? 이거를 이제 빼야 되는데 저처럼 많이 당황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요. 어떻게 빼야 할지 몰라서 당기니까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근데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잡고 당겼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당기고 여기도 당기고 그냥 낑겨 있는 거더라고요. 빼면 되고, 그냥 이것도 힘으로 당겨서 뺐습니다. 끼울 때도 어, 힘으로 껴야 할 것 같네요. 아, 이게 혼자서 찍으면서 하려니까 되게 힘드네요. 이게 또 빠지나? 빼겠습니다. 한 손으로 될라나 이게? 어. 아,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기스가 나지 않게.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생각보다 무겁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와이퍼랑 와이퍼 모터 그리고 카울 커버까지 이렇게 되면 일단 탈거는 일 차적으로 완료가 됐습니다. 이거 좀 닦고 나서 좀 너무 먼지가 많고, 아우, 어?
아, 이거 내려놓고 나갈게. 이어서 따, 이어서 할게. 어, 떡볶이 먹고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이쪽에 언더코팅제를 뭐 뿌리면은 별로 안 좋다는 말이 있긴 한데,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깔끔하게 어, 하기 위해서 언더코팅제를 뿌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 이제 외부 공기 흡입구 쪽을 커버링 테이프로 감아서 언더코팅제가 안쪽으로 유입되지 않게끔 커버링을 해 놓았고요. 이제 여기다 방진 매트를 붙이고, 방진 매트 붙이고 이어서 다른 부분도 커버링 테이프를 어, 부착할 예정입니다. 지금 청소를 하고 있고요. 슬슬 방진 매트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생이 어디서 쓰다 남은 방진 매트라 그래서 준 건데, 아, 이게 성능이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아, 좋아 보이진 않아서, 아, 이게 잘 접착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러면은 방음의 효과를 전혀 느낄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일단은 뭐 있으니까, 있으니까 마저, 마저 다 해볼게요. 네, 일단은 방음지 부착은 완료했고요. 네, 여기다가 한번 분사를 하고 오늘 밤 하루 종일 건조를 시킨 다음에 냄새가 좀 빠져나갈, 조립은 아직 안 할 거예요. 어, 조립은 언제나 그렇듯 분해 역순이니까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제 여기서 언더코팅제 뭐 뿌리면 안 좋다는 사람들도 많긴 한데, 뭐 그냥 제 차니까, 제 차 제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한번 뿌려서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언더코팅 뿌리다가 살짝 묻었는데 신나로 지워보고 안 지워지면 와이프한테 혼나겠죠? 지워질라나? 네, 어제 작업을 다 완료했었는데 이거를 이제 동호회 분들한테 이렇게 카울 방음 작업했다라고 공유를 하니까 방진 패드를 붙이는 방법이, 이렇게 패드를 붙여놓으면 위쪽에 겹쳐 이렇게 올라가서 쌓여야 문이, 물이 이쪽 방향으로 흐르면서 물 빠짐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잠에, 잠자리에 들면서 내내 계속 고민을 했죠. 이거를 떼고 다시 작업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위에 남는 방진 패드로 위에다가 덧대서 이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가운데 하나 이렇게 올려서 가운데로 이렇게 물 빠짐이 진행되게끔 이렇게 보완 작업을 했습니다. 조금 쓸데없이 많이 붙인 느낌은 있긴 한데, 네. 그리고 이제 오늘같이 좀 추운 날씨, 지금 기온이 한 삼 도? 삼 도 정도 되거든요. 추운 날씨에는 저는 토치를 사용했어요.
이렇게 토치를 사용해서 직접적으로 가까이 대시면 안 되고 그냥 따뜻한 열기를 이렇게 전해준다는 생각으로, 따뜻한 열기를 전해준다는 생각으로 고무 매트가 약간 말랑말랑해질 정도까지만 가열을 해서 살짝 따뜻하게 해줘 놓고 부착을 하시면 좀 더 잘 부착이 됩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어, 방음 작업할 때 좀 더 수월하게 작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를 다시 끼우다가 발견한 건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시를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아마 요 가운데를 맞춰서 이렇게 꽂아 놓고 좌우를 하면 적당히 이 고무 몰딩에 좌우 간격이 적당하게 맞아 떨어져서 표시해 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했고, 이제 와이퍼만 꽂으면 조립은 완성이 됩니다. 이상으로 장푸채널 올뉴투싼의 카울 방음 작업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